서민이구나.
끝나고 같이 가요. 인형은 제가 더 예쁜 걸로 사줘도 돼요? 이따가 봐요.
고맙습니다. 가방 찾았다 그러면 들여보내주겠지? 그치?
괜찮은 화가가 있어서 그림 몇 점 사려는데 너도 같이 살래?
누군데요?
백황술이라고 올 초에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터너상 받은 화가야.
올 초에 세계적인 상 받았다고 신문에 난 화가는 자기 죽은 친구 그림을 훔친 거였더라고요.
그 사람인가?
가격 더 뛸 텐데 지금이라도 구입해두는 게 좋겠지?
몰랐으면 이 좋은 투자를 절대 망설이지 않았을 텐데.
왜? 안 하게?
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. 그 화가 이름이 백황술 화백이라 해도 난 살 거야. 찜찜해서 확인만 하는 거야. 태공실! 이게 어디 간 거야? 뭐야, 그 애 건가?
나와. 어? 니들 나쁜 애들 아닌 거 알아. 나와봐. 나와봐. 창민이는? 창민이 어딨어? 창민아, 누나랑 병원 가자. 얼른. 괜찮아? 걸을 수 있겠어? 어?
당신 뭐예요?
애를 병원에 데려가야 돼요.
무슨 상관이야? 나도 가.
애한테 이런 거 당신이지?
잘못한 게 있어서 벌 주던 거야.
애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벌 준 거라고요? 엄마 맞아요?
내 집에서 나가!
병원에 가야 돼요.
상관 마!
어머니 병원에 가야 돼요. 얼른 와.
어디가!